십이 년 동안 가족을 하나씩 잃어가던 한 여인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사 결과 그 비극을 설계한 사람이 바로 그녀 자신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나죠. 플로리다 주 작은 마을 스타크 동네에서 그냥 스쳐 지나갈 만큼 평범해 보이던 여성 주디 부에노아노. 이웃들은 그녀를 조용한 엄마, 평범한 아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가장 공들여 챙기던 건 가족들의 건강이 아니라 남편과 아들 이름으로 꼼꼼하게 들어둔 여러 건의 생명보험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이 보험들이 앞으로 벌어질 연속 비극과 연결돼 있다는 걸 몰랐죠. 어느 날 첫 번째 남편이 갑자기 건강을 잃기 시작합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통증, 점점 약해지는 몸, 병원 기록에는 뚜렷한 원인 없이 이상한 병처럼 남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되죠. 주변 사람들은 그저 안타까운 죽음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죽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 통의 연락이 옵니다. 보험사에서였죠. 남편 명의로 들어있던 보험이 한꺼번에 정리되며 거액의 보험금이 한 계좌로 흘러들어갑니다. 바로 아내였던 주디의 계좌로요. 시간이 지나도 비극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그녀의 아들이었습니다. 신체적 장애를 가진 아들과 함께 떠난 작은 보트 나들이. 평범한 가족의 시간처럼 보였던 그 하루는 곧 사고라는 이름으로 기록됩니다. 배가 뒤집히고 아이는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끔찍한 우연이라며 그녀를 위로했죠. 하지만 또 한 번 보험금이 같은 사람에게 돌아옵니다. 남편에 이어 아들까지. 두 번의 죽음, 그리고 두 번 모두 돈을 받는 같은 한 사람. 이상하다고 느끼기엔 아직 아무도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녀 주변에 새로운 남성이 나타난 건 그 이후였습니다. 두 번째 남편이 될 그 남자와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또 하나의 생명보험이 추가됩니다. 혹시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까. 겉으론 당연해 보이는 말 뒤에 누구도 알 수 없는 의도가 숨어 있었죠. 그리고 어느 날 그 남자에게도 이상한 사고가 찾아옵니다. 주행 중이던 차가 갑자기 이상을 일으키며 망가지고 그는 간신히 목숨만 건진 채 현장을 빠져나옵니다. 사고 뒤 그는 차 안 여기저기에서 이상한 흔적들을 발견합니다. 이건 단순한 기계 고장이 아닌데. 의심이 들기 시작한 순간 그의 머릿속에서 어떤 장면들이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그의 제보를 시작으로 경찰은 본격적으로 그녀의 과거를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남편의 의문사, 아들의 익사사고, 그리고 두 번째 남편의 이상한 교통사고까지 전부 다른 시간, 다른 장소에서 일어난 사건들. 하지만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든 사건의 중심에는 항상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 그리고 사건이 끝날 때마다 늘 보험금이 같은 계좌로 들어가 있었다는 사실이었죠. 수사가 깊어질수록 그녀가 미리 준비해둔 보험들, 사건 직전에 있었던 수상한 움직임, 그리고 우연이라고 넘기기엔 어려운 정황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결국 주디 부에노아노는 체포되어 법정에 서게 됩니다. 그녀는 끝까지 말합니다. 나는 무죄다. 모든 건 사고였을 뿐이다. 하지만 배심원단의 눈에는 그녀가 반복해서 같은 패턴으로 가족들을 잃고 그 뒤마다 보험금을 챙긴 인물로 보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플로리다 주디 부에노아노에게 내려진 형은 전기의자에 의한 사형. 그녀는 미국 역사상 몇 안 되는 전기의자형을 받은 여성 범죄자가 됩니다. 한때는 남편을 잃은 불쌍한 아내로, 아들을 잃은 비운의 어머니로 여겨졌던 한 사람. 그러나 수사가 밝혀낸 건 그 비극의 한가운데에 서 있던 피해자가 아니라 그 비극을 설계하고 있었다는 가해자의 얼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불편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평범하다고 믿는 사람들 뒤에는 정말로 평범한 삶만이 숨어 있을까? 그리고 돈 앞에서 인간은 어디까지 변할 수 있을까? 보험금, 우연, 사고. 이 단어들이 반복될 때 그게 정말 우연인지 누군가의 계산인지 당신은 어떻게 구분하시겠습니까?